내년 봄 결혼식을 앞둔 예비신부입니다. 예비신랑은 저보다 5살 많고 둘이 신혼집에서 동거한 지 2주 좀 안 되었는데 물 문제로 계속 다투고 있습니다. 쓰면서도 어이가 없는데 같이 있을 때도 아니고 제가 퇴근하거나 어디 잠깐 외출했다가 들어오면 식탁에 물이 한 잔 있습니다. 신랑이 제 거라고 마시라고 합니다. 요즘 날씨가 추워서 저는 따뜻한 물이 마시고 싶은데 물이 차갑게 식어 있어요. 물 언제 따른 거냐 물어보면 늘 2시간이나 3시간 전이라는데 그걸 제가 마시고 싶겠나요? 싱크대에 버리니까 물 따라줬는데 안 마신다고 화를 냅니다. 그럼 저는 따라줄 거면 나 있을 때 바로 신선한 물 따라주라고 짜증을 냅니다. 아니 그럴 필요 없이 내 물은 내가 알아서 마실 테니까 제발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어요. 그랬더니 섭섭하다고 성의를 무시한다고 난리입니다. 그러면서 저랑 집에 같이 있을 때는 한 번도 안 따라주고 그래서 제가 왜 지금은 물 안 줘? 하면 합니다.
내가 왜?
이 짓을 2주 가까이 하며 서로 툴툴거리는데 제 입장에서는 신랑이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또라이가 된 것 같아서 파혼 생각까지 납니다. 집요하게 매일 묵은 물 떠놓고 왜 안 마시냐며 징징대니까 저 인간이 나를 떼어내려고 그러나 하고 왜 이런 식으로 정신적 학대하냐고 저도 피곤한데 매번 화를 냅니다. 그러면 신랑은 먼지가 좀 들어가도 성의를 봐서 마시라고 명령하고 이제 전 계속 이렇게 다그치는 신랑이 일종의 변태같이 느껴질 정도입니다. 그저께는 저도 똑같이 3시간 전에 떠났는데 마시라고 줬더니 유치하게 따라하냐며 그건 자기만 할 수 있는 거다라고 합니다. 저 파혼해야 되겠죠. 사귄 지는 3년 되는데 진짜 이 사람은 끝을 모르겠어요.